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소개할 차량은 현대 삼 점 오 톤, 현대 삼 점 오 톤이고요. 고소작업차로 되어 있습니다. 크레인이 올라가 있는 고소작업차입니다. 현대 고소작업차, 크레인이라고 봐야죠. 고소작업차. 예, 그 다음에 삼 점 오 톤이고 이천십 년 시월식이고, 어, 크레인은 수산 삼일오가 올라가 있고 앞뒤 자동 잡기가 자동으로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바닥 철판 되어 있고 백오십 마력 십이만 킬로미터 달린 차량입니다. 그리고 이 차량을 잠시 후에 사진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현재 이 사진은, 음, 앞에 앞 정면에서 좌측을 보여드리는 사진이고요. 그리고 다음 사진은 이건 정면 사진이고, 다음 사진은 정면에서 우측을 보여드리는 사진입니다. 그리고 뒷면에서 이 크레인 뒷면을 보여드리는 겁니다. 그리고 사면을 찍어서 사진을 올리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앞바퀴, 뒷바퀴, 앞바퀴, 뒷바퀴, 실내, 그 다음에 십이만 칠천 킬로미터를 달린 킬로미터를 찍어서 보여드리는 겁니다. 잠시 후에 다른 사이트에서 이 차량을, 에, 설명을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. 아까와 같이 설명드린 그 내용을 다시 한번 이, 이 사이트에서, 이 사이트에서 설명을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. 이 차량은 현대 삼 점 오 톤 크레인이고요. 삼 점 오 톤 크레인이고 수산 삼일오, 잡기가 앞뒤 잡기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바닥 철판이 되어 있고 백오십 마력에 십이만 킬로미터 올수리 정비 완료된 차량입니다. 가격은 상담으로 해놨는데요. 전화 주시면 가격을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고 상담을 충분히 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제 이름은 김재택이고요. 공일공 오육일구 팔구사구로 전화 주십시오. 친절하게 모시겠습니다. 아까 설명드린 바와 같이 이거는 이 사진은 앞면에서 좌측을 찍어놓은 사진이고요. 한 장씩 한 장씩 이 사진을 올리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
정면 사진이고요. 정면의 우측, 그 다음에 뒷면의 우측이고요. 뒷면에 정직면에서 찍어놓은 사진이고요. 그 다음에 수산 삼일오 에스씨에스 삼일오 표시가 되어 있고 일 단, 이 단, 삼 단, 사 단, 오 단, 오 단 크레인입니다. 그리고 크레인 앞뒤 앞뒤 잡기 자동으로 되어 있고요. 아웃트리거를 찍어 놓은 사진이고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뒷면에서 옆면에서 우측을 찍어 놓은, 우측, 우측, 좌측을 찍어 놓은 사진입니다. 그 다음에 조작하는 레버가 찍혀 있고요. 그 다음에 잘 볼 수 있도록 이 부분을 오 단 크레인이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찍어 놓은 겁니다. 앞바퀴고 뒷바퀴, 그 다음에 실내도 클리닉을 잘 해놓은 상태입니다. 그 다음에 키로수를 찍어 놓은 사진이고요. 다음에는 아까 지금 보여드린 사진을 동영상으로 만들어 놓은 걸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상과 같이 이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. 다음에는, 다음에는 네이버에서 파워 특장차를 검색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네이버에서 이렇게 파워 특장차라고 타이핑을 하시고 검색하기를 누르시면은 다음에 제 홈페이지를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제 홈페이지가 나오면은 제 홈페이지 여기에서 크레인에서 고소작업차를 누르면은 고소작업차가 나오는데요. 고소작업차에서 여기 보면은 검색하는 방법이 간편 검색으로 하시면 아주 쉽습니다. 현대자동차, 그 다음에 카고크레인, 카고크레인 고소작업차를 올렸는데 카고크레인이라고 올려놔야 되는데 삼 점 오 톤, 삼 점 오 톤 하고 연식을 누르시고 검색하셔도 되고요. 검색하기를 누르면 아까 같이 이런, 어, 아까 설명드린 이 차량의 사진이나 제목을 누르시면은 아까 그 차량의 내용이 나옵니다. 아까 여기 사진을 보여드리는 사진이고요. 아까, 어, 차량의 기본 정보가 나오고 그 다음에 상세 정보가 나오는데요. 제 이름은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. 제 이름은 김재택이고 공일공 오육일구 팔구사구입니다. 여기 있는 이 주소는 제 매매상사 사무실 주소고요. 저희 매장은 거기에서 좀 떨어진 곳에 에, 단지 끝에 저희 매장이 대형 매장을 갖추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출발하실 때, 어, 주소를 충분히 설명 받으신 다음에 출발하셔야 되고요. 이 주소로 오시면 거기에서 상이한, 어, 곳에 도착하시고 버스에서 택시에서 앞에 도착하는데요. 거기에서 또 설명을 또 받아야 되니까 꼭 출발하시기 전에 차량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받으시고 대중교통 오는 방법과 내비로 찍어 두는 방법을 설명을 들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십시오.